어? 왜? 어? 아니, 엄마 안 준다 했잖아, 이제. 어? 이제 안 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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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? 이유식, 어? 좀 먹어야지. 어? 안 먹을 거야? 어? 분유만 먹고, 어? 분유만 가온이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안 먹어? 어? 안 먹어? 아이고, 안 먹. 어. 안 먹을 건데 엄마 자꾸 줘. 어? 어? 그럴 거야? 어? 아, 빼, 빼, 빼. 어? 응? 안 먹을 거야? 어? 한 번만 더 먹어봐. 아니야? <laughs> 어? 아이고, 엄마 안 먹을 건데 이렇게 자꾸 주는 거야. 어? 이만큼 먹었으면 됐지. 어? 먹을 거야? 안 먹어?